개입니다. 아, 내 페이지가 마지막이야?
안녕하세요.
아! 야!
하연님이십니다.
아프리카tv 이적 후 베스트 BJ에 선정된 지수.
안녕하십니까. 트위치에서 이적하게 된 장지수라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청자분들께 재밌는 컨텐츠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를 또 베비로 만들어준 이제 무엔터 그리고 봉준이 형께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지수님만의 리액션 한번 보고 넘어가야 될 텐데요.
엄청난 리액션으로 베스트 BJ의 위엄을 보여준다.
얼굴 개 뜨겁네 이거. 다른 방 반응 뜨겁다고?
어머 어머. 오!
어머.
너무 야해요.
그로 인해 다른 스트리머분들께 각종
오!
어머.
너 얼굴 빨개졌어, 얼굴 빨개졌어.
찬사를 받으며
잠깐만.
네, 지수님에게 팬이란
이거 얼굴 빨개졌어.
표정 뭐야? 눈빛 봐.
눈빛 뭐야, 눈빛 뭐야.
눈빛 뭐야?
어떤 건지 여쭤보고 싶네요.
저보다 골반이 유연하신 것 같아요.
아, 네.
아, 박수를 한번 기대를 해볼까요?
네,
아, 오늘의 앙카도 결정됩니다.
373이고.
좋습니다.
오!
어머.
너무 야해요.
어떨까요?
너무 야 뭐라고요?
베스트 BJ 발표 공방을 잘 마무리했다.
아, 진짜 개열받는다. 아, 더 올리지 말아주세요. 유하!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또 이제 베스트 이제 BJ라는 게 선정이 돼가지고 이게 어떤 거냐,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원래 일반 BJ는 60%, 이제 아프리카tv 쪽에서 40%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건데 이제 베스트 BJ가 되면 제가 70%, 아프리카TV가 이제 30%로 수수료가 바뀝니다. 여러분들 그냥 처음 듣는 것처럼 이제 채팅 막 헐 대박 막 이런 거 치세요. 이렇게 이제 수수료 이제 퍼센테이지가 바뀝니다. 아이고 바뀝니다. 예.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어떤 걸 하고 싶었냐면 트위치에서 이제 아프리카TV로 1월 6일날 이적을 했는데 그동안 받은 후원이 어느 정도인지 수익 공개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사실 이게 풍투데이나 뭐 다른 이제 타 사이트들에 가면 아프리카TV는 어느 정도 받았는지 다 이제 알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쳐보니까 알 수 있더라고요. 뭐 사실 숨길 이유도 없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공개해서 정말 감사드린다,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라는 인사라도 드리는 게 좀 예의인 것 같아서 내가 실제로 어느 정도 가져가고 여러분들한테 좀 이렇게 한번 베풀고 싶다 하는 입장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날을 위해서 공개를 하려고 단 100원도 환전한 적이 없어요. 일부러 쌓아놨어. 그래서 여러분 솔직하게 말하면 1월부터 2월 29일까지 진짜 개적자예요. 개적자 진짜로. 환전 안 했으니까 버는 돈이 없어서 진짜 거지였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1월 6일부터 2월 29일까지 후원을 해주신 순수 이제 별풍선이라고 하죠. 아프리카TV는 환전 가능 별풍선은 편집자님 여기다 이제 두구두구두구두구두 그리고 이거 인트로로 넣어주 47만 7,337개입니다. 아, 아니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아, 뭔 4조야. 딱 이제 금액으로만 봤을 때 4,773만 3,007원인데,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적하고 컨텐츠 이것저것 되게 많이 했는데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많이 받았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저는 트위치 있을 때 절대 이렇게 후원 못 받았거든요. 1년에 어느 정도 받았냐면 1년에 600 정도 벌었어요. 트위치 후원으로만 했을 때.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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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아프리카tv 거의 오자마자 지금 2달 만에 이렇게 벌었는데, 여기서 이제 60%를 까야 됩니다. 아, 왜냐? 일반 BJ이기 때문에. 아, 40%까지 40% 이거잖아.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제가 60%를 넣는 게 맞죠? 여기다 60%를 넣는 거고, 환전 신청하면 나온다고? 아, 그래? 환전액 계산하기. 별풍선 실수령액 2769만 5,100원입니다. 실수령액. 원천징수액 94만 5,110원 빼고 2,700만원 정도인데,
데뷔였으면 얼마인 거임?
베비였으면 한번 계산해볼까? 자, 베비였으면 70%죠? 70%에서 원천징수액 한번 빼면 한 3,000 넘게 가져가네요. 팝이었다면 3,800. 아, 개크다 진짜로. 와, 이거 10%가 진짜 별게 아닌 것 같아도 진짜 크네. 아, 이래서 이 약 물고 다 팝이 달라고 하는구나. 와, 500씩 차이가 나네? 아이, 뭐가 중요합니까? 예, 저도 돈 좋아해요. 돈 좋아하지만 어쨌든 제가 이적하고 열심히 안 해서 여러분들이 후원을 안 해주셨다라면 이렇게 못 벌었을 거니까, 여러분 뭐 얼마가 됐건 제가 이제 베스트 BJ가 됐으니까 앞으로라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이적하고 좀 걱정도 많이 하고 기존의 지구분들도 엄청 걱정.
어음. 애드벌룬 해외 풍선 다 챙겨 까먹지 말고.
애드벌룬도 봐야 되는구나. 아, 맞아. 해외 별풍선 한번 보겠습니다. 해외 별풍선 44,000개. 아, 해외 별풍선 44,000개? 선물 받은 애드벌룬 환전하기. <gasps> 애드벌룬도 75만원어치 받았습니다. 와, 이것도 달달하네. 와, 이것도, 와, 진짜 감사합니다. 광고 수익도 여러분 공개하겠습니다. 약 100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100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마 VOD를 좀 많이 봐주신 것 같기도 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앞으로 이제 아프리카tv 뭐 지구분들이 많이 좀 걱정하셨지만 좀 적응 잘하고 건전하고 재밌는 방송 하시는 거 보면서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저 뒤를 잘 봐주시는 SBXG 저희 회사 그리고 무엔터 식구들 봉준이 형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파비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번 돈이 있잖아요. 이 돈을 제가 너무 감사한데 저는 좀 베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100만 원은 저랑 지구분들 이름으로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었어. 내가 하고 싶었어. 내가 하고 싶어가지고 100만 원 정도 하고, 그리고 퀵뷰랑 구독권 정도 100만 원치 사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랜덤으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유튜브 수익은?
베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많이 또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3월달부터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방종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이.
베비 축하 방송.
데뷔.
와! 유나, 너밖에 없다. 우리 수키! 어떻게 씨 베비 달았는데 무엔터에서 찾아온 사람이 수키밖에 없냐? 수키야, 고맙다. 진짜 유은이밖에 없다, 진짜로. 유은아, 고맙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기분 좋네요, 오늘. 여러분 갈게요, 여러분. 내일 봐요.